따봉부산 손성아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합천군 쌍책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에, 지목은 대지 플러스 전이고 면적은 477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집 앞에 넓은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집 뒤에 있는 텃밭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집 옆에는 창고와 향토방이 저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집 들어가는 입구에 하덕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집 앞에는 각종 유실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종류별로 다 있습니다. 골프 연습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테이블에 앉아서 커피도 한잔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집은 올수리 다 해가지고 돈을 많이 들여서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신발장입니다.
거실이 들어오면은 상당히 넓습니다. 앞에 넓은 거실에서 가족끼리 앉아서 마음껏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여기는 붙박이 방이 있는 큰 방입니다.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도 있고요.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지주분께서 워낙 모든 부분에서 정리정돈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 가지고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올시된 전원주택입니다. 화장실 오른쪽에는 작은 방이 열어 있습니다. 거실 들어오면 왼쪽 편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에 손볼 것 없이 그냥 수리할 것도 없습니다. 깔끔하게 식탁부터 시작해서 주방도 상당히 넓습니다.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다 넣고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
저쪽에 그 창고 좀.
그리고 주방 뒤에는 이렇게 각종 생활용품을 세탁기부터 냉장고까지 생활용품을 갖다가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부엌 뒤에 이렇게 놔놓고 간편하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집 밖으로 나가서 더 멋있는 넓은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가기 전에 황토방을 먼저 두르겠습니다. 마늘이나 저장해서 말릴 수 있는 요 공간도 있습니다. 지주분께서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다 놔두고 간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황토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황토방에 들어오면은 평백나무로 되어 있어 평백나무 향이 들어오는 순간에 코를 찌릅니다. 너무 향기가 좋습니다. 들어가는 오른쪽에 이렇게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요 황토방 안에는 평백나무로 시작해서 되어 있고, 이렇게 노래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주말에 오셔가지고 가족끼리 황토방 찜질도 하면서 노래를 부르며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자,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창고가 각종 공구를 갖다 절단하는 거라든지 전기설이라든지 이렇게 창토방 옆에 창고에 각종 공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에서 텃밭을 보면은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. 탱푸처럼 다 둘러싸 가지고 공기도 좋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텃밭 오른쪽에 보면은 집 뒤에 물탱크도 있고 이 하우스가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돈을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하우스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작물을 갖다가 종자를 하든지 간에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하우스 공간입니다. 마늘도 양파도 이렇게 말리고 마늘도 말리고 하는 건조시키는 그런 공간입니다. 이렇게 텃밭도 지주분이 관리를 너무나 잘 해놨습니다. 주변 사지도 좋지만은 텃밭이 이렇게 너무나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각종 유실수가 없는 게 없습니다. 살구나무부터 시작해서 감나무 종류별로 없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닭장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청계를 키울 수 있는데 닭이 이렇게 많습니다. 깔끔하게 주인의 성격에 맞게끔 이렇게 닭장도 예쁘게 잘 지어놨습니다. 텃밭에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유실수도 있고 복숭아 나무부터 시작해서 없는 게 없습니다. 각종 고구마, 고추, 오이, 가지 없는 채소가 없습니다. 여기서 자급자족 다 하고 그렇게 여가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요 옆으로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 혼자서 하면 여기 이쪽으로 길을 내 가지고 저 뒤에다가 텃밭에다가 가까운 지인의 집을 또 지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.
도로 누르고 올수리한 즉시 입주 가능한 황토방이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소개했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